초반인데도 이렇게 왕쭈꾸미가 나오고 있습니다, 여러분. 믿음의 애기가 하나 생겼군요, 여러분. 역시 삼봉입니다, 여러분. <laughs> 그래서 스치기만 해도 그냥 한치든 뭐 쭈꾸미든 뭐 낙지든 다 뭅니다, 여러분. 여러분, 지금 쭈꾸미가 하는데 비가 오고 있습니다. 왜 나 낚시 갈 때마다 비가 오는 거야? 그래도 지금 열심히 홍원항으로 달려가고 있습니다. 와, 지금 비가 온다. 아, 빗속을 뚫고 기다려라, 쭈꾸미! Let's get it! 슬프다. 저 아직 못 잡았어요. <laughs> 이제 나오겠죠? 히트! 자, 올라옵니다. 우, 야, 역시 땡땡이. <laughs> 시작은 땡땡입니다. 오! <laughs> 이거 잡아야지. 안녕하세요, 여러분. 자, 좀 전에 쭈꾸미를 하나 잡았는데, 제프리가, 자, 오늘은 홍원항, 샤크호를 타고, 제프리가 또 샤크 컴퍼니 또 빅게임 그 아닙니까? 네. 오늘은 빅게임이 아니고 샤크호를 타고서 홍원항에 쭈꾸미 낚시를 왔습니다. 지금 쭈꾸미들이 이제 9월 1일 날에 지나서 그래도 계속 쭉쭉 나오고 있거든요. 네, 그래가지고 지금 막 난리가 났습니다. 제프리가 계속 잡아보도록 할게요. 어떤 게 잘 잡히는지, 어떤 에기가 좋은지 제프리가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쓸 로드는, 자, 몽크로스 Z1. 제프리가 이거 좋아합니다. 이거 60g짜리. 여기다가 제프리가 이거 99g짜리 릴 하나 어떻게, 네, 해서 세팅 한 150g. 여러분 못 잡을 수가 없는 그런, 네. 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et it! 요거는 이제 밑에 설명 넣어드리겠습니다. 네네. 자, 히트 올라옵니다.
와, 여러분, 아, 이쁘게 생겼다. <laughs> 마세! 우와, 쭈꾸미, 우와, 팔팔하다. <laughs> 야, 재밌다. <laughs> 자, 여러분, 쭈꾸미 낚시는 어떻게 하는지 아시죠? 자, 꼴랑 꼴랑 턱턱턱턱턱. 너무 과하지 않게 합니다. 문어가 아니니까 여러분 천천히. 네, 다시. 자, 히트 올라옵니다. 자, 요번에는 어떤 에기로 잡았을지 궁금하시죠? 눈이 볼록볼록 튀어나온 에기로 잡았는데 <laughs> 자, 볼록아이. 이야, 떨어졌다. 아, 놀라서 떨어졌네. 자, 오유. 자, 쭈꾸미 예쁘게 생겼죠, 여러분? 요번 에기는 볼록아이라는 요렇게 생긴 에기입니다. 좀 전에 이제 제프리가 또 내리냐고 요색으로 보여드리는데, 요렇게 눈이 볼록볼록 해가지고 이제는 이제 이런 국산 에기들이 카피품이 아닌 그거를 넘어서서 이제 조금 더 이렇게 좋은, 뭐하고 비슷하게 생기긴 했죠. 근데 그걸 뛰어넘어섰습니다, 여러분. 드디어. 야, 작년에도 이걸로 진짜 대박 났는데, 진짜 와, 이 삼봉과 요거 두 가지로 지금 난리가 났습니다, 여러분. 이제는 믿고 하시면 되겠습니다. Let's get it! <laughs> 계속 해볼게요. 진짜 어떻게 이거를 뛰어넘었지? 우리나라가 옛날에도 뭐 전자제품 이런 거 카피를 많이 했잖아요. 근데 지금은 어떻습니까? 전 세계적으로다가 이름을 알리고 있잖아요, 사실. 자동차부터 뭐 냉장고, 밥솥, 정말 진짜 모방은 창조의 어머니라는 말이 있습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우리나라가 이제 그 낚싯대와 이런 걸 많이 하긴 했지만, 예, 그랬죠. 근데 이제 지금은 재작년부터 좀 많은 변화가 일어났고, 올해도 정말 많은 변화가 일어났습니다. 그리고 많은 애기들이 태어났고, 많은 애기들이 또 사라졌습니다. 네, 하지만 이런 큰 조구사들이 지탱을 해주면서 저희에게 이제 좀 이렇게 앞서 나가면서 발전된 모습을 보여주면서 저희도 이제 이런 타 뭐 이렇게 다른 나라 말고 우리나라 애기를 쓰면서 좀 재미나게 즐길 수 있는 레저, 네, 낚시 레저 지금 홍원항 샤크호에서 즐기고 있습니다. Let's get it! 재밌다! <laughs> 자, 히트.
빠졌다. 여보, 넣으면 나와, 넣으면. 야, 이번에는 슬로우 잡히는 백경. 아, 이번에 새로 나왔어요. 삼봉에게 이거. 이야, 이쁘다, 이뻐. 이야, 슬로우로 움직이니까 싹싹 잡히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 다시 잡겠습니다. 쭈꾸미! 자, 히트! 이쁘다. 오, 그죠? <laughs> 요번에는 왕쭈꾸미네. 야, 여러분, 초반인데도 이렇게 왕쭈꾸미가 나오고 있습니다, 여러분. <laughs> 역시, 야, 이거 믿음의 애기가 하나 생겼군요, 여러분. 이야, 믿음의 애기. 와, 좋다. Let's get it. <laughs> 하하, 계속 나오는 거예요, 여러분. 이야, 역시. 야, 백경애기. 야, 이거 칭찬을 안 할 수가 없잖아. 이거 어떡할 거야. 안 나올 또 나오는데. <laughs> 어? <laughs> 아, 계속 나온다. <laughs> 아, 그렇게, 이렇게 맛있나, 이가? 아, 너무 맛있나 보다. 와! <laughs> 하하, 쭈꾸미! <laughs> 쭈꾸미. 하하, 역시 삼봉입니다, 여러분. <laughs> 아, 쭈꾸미! <laughs> 쭈꾸미! <laughs> 이야, 여러분. 이야, 서해쭈꾸미. 야, 맛있게 생겼다. 야, 미안하다. 야, 이쁘게 생겼죠? <laughs> 역시 봉돌은 몽크로스. 이렇게 물이 빠를 때는 25까지 쓰고 있습니다. 야, 힘들게 잡은 쭈꾸미. 집에 가자! Let's get it! 아, 여러분. 야, 지금 이제 점심시간이 돼서 열심히 낚시하다가, 야, 이 서해에 오면 있잖아요. 이 샤크호를 타면 철판에다가 쭈꾸미 볶음을 해줍니다, 여러분. 아, 쭈꾸미 불고기 고기하고 같이 벌써부터 침이 넘어가는데, 제프리하고 한번 또 요 낚시하는 재미와 이 서해 바다는 선장님이 해주는 맛있는 점심 한번 도시락이 아닙니다, 여러분. 한번 가보시죠. 아, 맛있겠다. 이게 다 낚시의 묘미 아닙니까? 아, 너무 좋아. 야, 이래서 제가 홍어나 샤크 타는 거 아닙니까? 아, <laughs> 살이 자꾸 찌고 있어요. <laughs> 아, 재밌다. <laughs> 오늘 너무 재밌고 좀 있으면 너무 맛있는 거 먹으니까 아, 빨리 먹어야지. 저 갑니다. 자, 히트 올라옵니다. 어휴. 아, 밥 먹으러 가야 되는데 쭈꾸미는 계속 나오고. 아, 여러분 이게 한치 에기인데 슬로우 에기거든요. 천천히. 으아, 크다 크다. 와, 재밌다. 우와 우와. <laughs> 밥 먹고 올게요. 일단 삼겹살 사놨어요.
양념이 이런 맛이 안 난다.
와, 장난 아니야.
야, 진짜 엄청 빨갛네. 맛집이여라. 웃겨. 선장님이 깨로 하트를 그렸어. <laughs>
<laughs> 여러분 보이십니까? 우와, 이게 샤코타임 어떡할 거야. 잘 먹겠습니다. 자, 히트 올라옵니다. 이야, 여러분 한치 에기 백경 슬로우에 물었습니다. 와, 이쁘다. 요 에기가 여기 보시면은 반짝반짝 빛나죠. 요게 티탄으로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스치기만 해도 그냥 한치든 뭐 쭈꾸미든 뭐 낙지든 다 뭅니다, 여러분. 아, 보이십니까? 티탄. 예? 여기까지 온 거예요, 기술력이. Let's get it! 아, 나 머리 왜 이래. <laughs> 자, 히트 올라옵니다. 야, 또 수박에 물어줬습니다. 수박! 자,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냥 뭐 조금은 뭐 있습니까? 솔직히 액션. 그냥 내리면 무는데. 그냥 얼마만큼 로드하고 릴을 좀 가볍게 쓰시고, 라인은 꼭 몽크로스, 그만큼 얇고 디테일한 그런 이제 합사를 쓰시라는 거죠. 네.
그러면 이렇게 또 히트 올라옵니다. 무게를 보니까 아이고 주꾸미, 이야 보이십니까? 아, 홍원항 샤크 쭈꾸미, 아, 맛있겠다. <laughs> 자, 히트. 자, 쭈꾸미입니다, 여러분. 역시 뽕돌 몽크로스. 오, 소라 쭈꾸미다, 소라 쭈꾸미다. 오, 대박. 저 보세요
안에 들었다. 뭐 안에 들어있어.
여러분, 소라 쭈꾸미 집까지 다 잡아왔어요. 야, 빠졌다. 쭈꾸미 들어간다, 쭈꾸미 들어간다. 때려본다. 야, 집 때도, 때려본다. 여러분, 여기 이거는 떨궈야 된대. 그래야지 쭈꾸미가 또 산다 그러더라고. 여러분, 소라는 다시 떨궈주면 됩니다. 그래야지 쭈꾸미가 들어가서 또 산란을 하니까. 네. 요즘에 바다가 참 많이 이상합니다, 여러분. 뭐 안 나오는 고기도 나오고 나오던 고기도 안 나오고, 근데 여전히 재밌습니다. 그래서 올해는 쭈꾸미가 좀 뜸했어요. 9월 1일 금어기 때. 근데 이제 점차 반대로다가 좋게 생각하면 9월 1일 날 배 잡기가 너무 힘들잖아요. 근데 이제 점점 점점 조황이 좋아지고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도 놀러 오시면은 재미나게 손맛 보시고 갈 수 있을 것 같아요. 뭐 재밌습니다. 계속 가볼게요. Let's get it! 자, 히트 올라옵니다. 자, 계속 올라오고 있어요. 아, 오늘은 너무 팔이 아파서 그만 잡아요. 야, 또 올라왔습니다, 여러분. 야, 예쁘죠? 아, 그만 잡으라고. 자, 오늘은 홍원항에 와서 샤크호 타고 재밌게 놀았습니다, 여러분. 쭈꾸미하고 인사해라. 아, 오늘 이 릴하고 로드의 150g의 한계를 참 경험해 보니 너무 감개무량합니다, 여러분. 그냥 스치는 순간 다 알겠더라고. 그리고 우리 쭈꾸미 너무 고마웠고, 그러면 여러분 다음에 봐요. 야, 다음에 보자고 갔네. <laughs> 안녕히 계세요. 쭈꾸미 먹으러 가야지. 마세요.
안녕히 계세요.